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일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어, 지난 주간에 십계명의 바탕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 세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누구며 너희는 누구냐? 그리고 어디서 어디로 인도하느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이 바로 어, 나는 언약의 하나님이요, 너희는 언약의 백성이요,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했다. 유월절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해방과 정복의 역사, 광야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해방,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비밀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부터 십계명을 하나씩 그렇게 보겠습니다. 십계명의 일계명이 뭐냐? 나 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신이라는 의미가 뭐냐? 경배의 대상을 말하는 것이고요. 또 영광을 돌릴 대상을 말하는 것이고, 섬김의 대상의 의미가 있고, 또 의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오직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십계명의 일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오직에 대한 부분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오직 여호와입니다. 자, 오직 여호와에 대한 이 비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회복해야 될 것이 바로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 여기 나 외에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나의 얼굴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나의 얼굴을 넘어서서 다른 얼굴을 대면하지 마라. 나의 얼굴 위에 다른 얼굴을 있게 하지 마라. 나의 얼굴과 대립시켜서 어, 그렇게 보지 마라. 결국 나 외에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를 제외하고 어, 그렇게 모든 것들을 하지 마라 라는 것에 대한 의미입니다.
다른 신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뭘 말합니까? 헛된 신들, 이상한 존재를 섬기지 마라. 유일성 사상을 통해서 여호와만 섬기라. 내게 두어야 할 것이 뭐냐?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 두지 말지니라 라고 하면 이제 두어야 될 부분이 뭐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두어야 됩니다. 창조주가 되시고 언약 성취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만 두어야 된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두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인정해야 될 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는 사실. 이 속에서 모든 것들이 다 나와집니다. 그리고 반드시 언약은 성취된다는 사실. 그래서 언약궤가 결국 증거궤로 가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라는 이 속에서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의 얼굴만 대면하는 브니엘, 이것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 두지 말지라. 이 속에서 두 번째 오직이 뭐냐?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자, 오직 그리스도라는 이 속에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바로 주종관계입니다. 다른 신이 생긴 이유가 뭐냐? 창세기 삼 장 오 절이지요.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생각 때문에 다른 신이 생겨진다는 생각. 그래서 다른 신의 근원이 뭐냐? 나 중심의 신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자기들의 배만 섬기게 되는 나 중심의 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나 중심의 신을 우리가 두게 되어지면 이걸 이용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와 비기려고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의도, 하나님이 원래 가지신 그 원리를 불순종하게 만드는 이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떠난 육신과 죄와 사단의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것을 해결할 유일한 구원자가 바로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이 뭐가 되어야 되느냐? 주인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이 될 때, 뭐가 사실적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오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이 말씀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나는 이 비밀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오직 그리스도. 세 번째로 회복해야 될 오직이 뭐냐? 오직 성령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오직 성령. 이걸 뭘 말하죠? 인도를 따라. 많은 사람들이 오직 여호와를 인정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인정합니다. 그런데 성령에 대해서는 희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원받은 후에도 여전히 다른 신들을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는, 이게 바로 뭐지요? 다른 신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지만 결국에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뭡니까? 이거 회복하지 못하면 원래 인간의 모습과 원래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회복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를 위하여 살고 주를 위하여 죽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세상 풍속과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뭘 회복해야 되느냐? 오직 성령으로 원래의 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성령이 하게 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비로소 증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적용해 보면요. 십계명의 일 계명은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줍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시간이 우리의 삶의 우선이 되어야 된다. 그 후에 세상을 대면하고 그 후에 사람을 대면해라. 그걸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께 무릎 꿇고 그리스도께 묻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그 후에 일을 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하게 하시는 성령님께 집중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그 후에 저와 여러분이 움직이는 이것이 어, 일계명을 통해서 우선돼야 될 부분을 말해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우선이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집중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에 집중하는. 이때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와 복음에 집중하는. 이때 마태복음 십칠 장 팔 절에 오직 예수 외에는 보이지 아니하니라. 오직 영안이 열리는. 그리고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인도하시는 성령과 증인에 집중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에 집중할 때 땅과 같이 증인이 되어지는 이 축복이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